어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어머니 사랑합니다. 박수 좀. 자, 우리가 지난주에 한번 배운 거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는 교실에 오면은 친구가 있고 웃음꽃이 있고 또 서로 안부를 묻고 노래도 하고 내일이 있고 희망이 있고 행복이 있고 감사한 마음이 있는 곳이 어디 있냐? 교실입니다. 그래서 교실이 우리 어머니들이 모이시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 가면은 교실에서 친구들과 숙자, 영자, 영숙이 다 같이 웃음꽃이 피고 활짝 웃는 친구 이름도 묻고 가족 얘기도 하고 재미있는 곳이 교실이죠. 예. 이제 그 교실에서 오늘은 또 이제 만남으로 만남. 만남은 사람이 온다. 내 주름진 웃음을 보고 내 낮은 목소리를 듣고 그 사람이 나에게 온다. 예. 그 사람의 주름진 웃음을 보고 그 사람의 낮은 목소리를 듣고 내가 그 사람에게 간다. 서로 만남은 서로가 내가 그 사람에게 가고 그 사람이 나한테 오는 만남이 만남. 우리 만남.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남. 사람이 온다. 내 주름진 웃음을 보고 내 낮은 목소리를 듣고 그 사람이 나에게 온다. 그 다음엔 내가 간다. 그 사람의 주름진 웃음을 보고 그 사람의 낮은 목소리를 듣고 내가 그 사람에게 간다. 친구지간에는 목소리만 들어도 알고 그 뒤에서 걸어가면 걷는 모습만 봐도 알죠. 친구는. 그래서 만남이 되는 거예요. 자, 그동안에 학교에 오면서 떠올렸던 생각을 이야기해 봅시다. 학교에 오면 친구들을 만나서 떠들고 웃고, 응? 공부도 하고 그러죠. 학교에 오면 만남으로 해서 친구들과 하하 그리고 또 공부 떠들고 웃고 또 수다도 떨고 또 공부도 하고 선생님과 친구들도 만나서 기쁜 마음으로 공부하는 즐거움이 최고죠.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못 배우신 게 한이 돼서 공부 배우는 게 최고의 즐거움이시잖아요. 자, 그러면 만남은, 우리 만남은 뭘까요? 우리 만남은 축복입니다. 우리 만남은 축복이에요. 우리의 만남은 축복. 또 무슨? 우리의 또 만남은 감사하는 이제 친구들과 잘 있고 그동안에 잘 지냈고 한 게 감사한, 항상 감사한 마음. 또 우리의 만남은 뭐가 있을까요? 행복이 있어요. 행복. 우리 만남은. 우리 만남은 행복이 있습니다. 행복이 있고요. 또 우리의 만남은 또 뭐가 있을까요? 즐거움이 있습니다. 즐거움. 즐거움. 또 우리 만남은 또 뭐가 있을까요? 행복이 있습니다. 행복. 우리 만남은 행복은 했고 사랑. 사랑이 있습니다. 축복, 감사, 즐거움, 사랑, 행복. 다 이거 말고도 우리 만남은 많이 있죠. 자, 우리의 만남은 축복입니다. 서로가 만나는 게 축복이잖아요. 멀리 있고 외국 있고 지방 있으면 못 만나잖아요. 그 우리의 만남은 축복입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만남은 감사합니다. 감사함이죠. 항상 만날 수 있으니까. 또 우리 만남은 즐거움입니다. 즐거움. 즐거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만남은 행복입니다. 행복. 행복이고 또 우리 만남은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이. 사랑입니다. 이 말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하고 해볼게요. 만남. 사람이 온다. 사람이 내게로 온다고. 내 주름진 웃음을 보고 친구들 간에 웃음소리 듣고 말소리 듣고 만나는 거죠. 내 낮은 목소리를 듣고 그 사람이 나에게 온다. 그 다음에 내가 간다. 그 사람의 주름진 웃음을 보고 그 사람의 낮은 목소리를 듣고 내가 그 사람에게 간다. 우리 만남은 축복입니다. 우리 만남은 감사합니다. 우리 만남은 즐거움입니다. 우리 만남은 행복입니다. 우리 만남은 사랑입니다. 사랑. 그 다음에는 새 학기를 맞이해서 자신들의 다짐을 한번 말해봅시다. 자신들의 다짐. 올해는 새 학기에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겠다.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이게 아니면 나는 지금 몸이 불편해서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 또 아니면 밥을 너무 빨리 먹고 그래서 식사 조절을 하겠다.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식사 조절도 하겠다. 또 돈을 헤프게 써서 좀 절약을 하겠다. 절약. 여러 가지가 많이 있죠. 네. 그리고 또 자녀와 사이좋게 지내지 않아서 올해는 좀 더 자녀와 사이좋게 지내겠다. 사이좋게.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절약도 하시고 식사 조절도 잘 하시고 또 자녀와 사이좋게 지내고 이런 다짐 말고도 많이 있죠. 또 건강을 잘 챙기겠다. 자, 우리 만남은 축복입니다. 우리 만남은 감사함입니다. 또 우리 만남은 즐거움입니다. 우리 만남은 행복입니다. 우리 만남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새해가 돼서 새 학기를 맞이해가지고 우리의 다짐 이야기. 올해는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살이 찌고 건강이 안 좋아서 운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작년에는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좀 절약을 하겠습니다. 쓸데없는 물건을 사지 않겠습니다. 절약. 그 다음에 식사를 빨리 하고 남 보기가 부끄럽고 모임에 가면 너무 빨리 해서 그래서 조금 식사를 천천히 하겠습니다. 식사를 천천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조금 살갑게 대하지 않고 내 식대로 대해서 자녀들과 좀 더 사이좋게 지내겠습니다. 사이좋게. 그 다음에 건강을 위해서 좀 더 노력하고, 건강을 위해서 좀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또 저녁에 꼭 운동을 한다든지 남편과 꼭 운동을 한다든지 건강 지키기 위해서 꼭. 요즘 불광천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어제 서울에 갔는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못 나오고 계시다가 날씨가 풀리니까 그러니까 건강 지키기 위해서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만남, 사람이 온다. 내 주름진 웃음을 보고 내 낮은 목소리를 듣고 그 사람이 나에게 온다. 친구로 가면 뒷모습만 봐도 알죠. 어디 한 가서도 목소리만 들어도 어? 목소리가 친구 같다. 이렇게 만남.
내가 간다. 그 사람의 주름진 웃음을 보고 그 사람의 낮은 목소리를 듣고 내가 그 사람에게 간다. 주름진 웃음을 보고 목소리를 듣고. 자, 우리 만남은 축복입니다. 우리 만남은 감사함입니다. 우리 만남은 즐거움입니다. 우리 만남은 행복입니다. 우리 만남은 사랑입니다. 이 모든 게 만나면 다 되는 거죠. 우리 만나면 축복, 감사, 즐거움, 행복, 사랑 다 이루어지는 거잖아. 새 학기를 맞이해서도 이렇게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뭐 자꾸 한 달만 하다 또 안 하다가 한 달 하고 안 하다 이렇게 해도 그렇게 하는 게 좋답니다. 좀 쉬었다가 조금 또 사람이 해좀 못하니까 또 쉬었다가 좀 하게 되고 또 쉬었다가 하게 되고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자, 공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새 학기가 돼서 마음 다짐. 운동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작년에 돈을 많이 소비해서 올해는 절약을 하겠습니다. 식사도 모임에 가면 빠르게 하기 때문에 천천히 조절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족과도 좀 대면대면 지냈었는데 더 사이좋게 지내겠습니다. 나이 들어서 내 식대로 하시면 안 좋아하니까 가족과도 사이좋게 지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건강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에 배운 교실에서의 가면은 우리가 웃음꽃이 있고 또 친구가 있고 노래가 있고 희망이 있는 것, 교실. 그리고 오늘은 만남, 서로의 친구지간의 만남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만남은 좋은 것입니다. 또 새학기 다짐도 이렇게 해보시고요. 네, 어머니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사랑합니다.